물론 마르신 분들도 계시지만 이렇게 고도비만인 환자분들이 또 그 무리가 가서 오시는 분들도 있잖아요.
네네. 네. 그쵸. 네.
이런 분들은 허리 디스크가 오면 목 디스크까지 같이 오는 경우도 있나요?
어, 대부분 허리 디스크가 있는 분들이 자세나 이런 것들이 좀 안 좋은 분들이 많다 보니까 목도 영향을 좀 받을 수 있죠. 그래서 자세가 안 좋다 보니까 목도 좀 안 좋으신 분들이 많고 허리도 좀 안 좋으신 분들이 많고요. 체중이 많이 나가다 보면 척추는 우리 몸의 이제 기둥인데 아무래도 붙어있는 살이 많다 보면 이 허리 디스크 압력도 좀 높아질 수 있고 하중이 많이 실리다 보니까요. 그래서 아무래도 디스크 증상이나 디스크가 터지고 그게 협착증으로 가는 빈도도 좀 높아질 수 있고 그래요. 그래서 보통 체중이 많이 나가신 분들이 목도 많이 아프시고 허리도 많이 아프시고, 네, 그런 경우가 많죠.
음. 음. 어깨까지도 아프실 수도 있겠네.
이게 목이 좀 안 좋다 보면 처음에는 목의 커브가 좀 안 좋아지고, 보통 우리가 이제 C자 커브라고 얘기하는데, 그죠?
아, 그죠. 예, 목뼈 이렇게 생긴 이거. 네.
이렇게 커브가 잘 있어야 되는데 자세가 안 좋다 보면 커브가 이제 일자목 아니면 거북목 이렇게 바뀌게 되죠.
음.
그러면 목에서 나가는 신경들이 자꾸 당겨지고 그러다 보면 이렇게 옆에 목 옆에 붙어있던 승모근 이런 근육들이 긴장을 많이 하게 돼요.
어, 네네네.
그래서 이렇게 어깨까지 통증이 내려가는 그런 현상이 생기죠.
어. 음. 이 스마트폰 이 중독, 이, 이 중독자들 보면은 이렇게 보고 계신 분도 있어요.
네. 네. 그죠?
목이 이제 곧 명치에 닿겠더라고요.
네. 네. <laughs>
이거 이제 그 자기가 일자목, 거북목이라든지 이런 목 디스크가 있을 수 있다라는 걸 사전에 좀 체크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나요?
음.
예를 뭐 어떤 각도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?
네. 그냥 이렇게 옆에서 누군가 보면 목이 앞으로 이렇게 조금 빠져 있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러니까 우리가 사진을 찍지 않으면 일자목인지는 그냥 이런 자세로 앉아 있으면 알 수는 없거든요. 이 자세는 발라 보여도 사진을 찍어보면 일자목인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거북목은 좀 다르죠. 이게 목이 앞으로 이렇게 나가 있는, 그래서 진짜 실제로 옆에서 보면 거북이처럼 이렇게 보이는, 네, 이런 분들이 꽤 많아요.
음. 음. 아, 이렇게 나가 있나요? 어.
그리고 뒤쪽을 만져, 거북목인 분들이 뒤쪽을 만져보면 버섯목이라고 해서 뒤쪽에 뭔가 이렇게 두툼하게 아무래도 이렇게 나가 있다 보면 칠 번 경추의 극돌기가 자꾸 자극을 해서 뒤쪽에 이렇게 연부 조직이 좀 부어 있는 분들이 있어요. 그래서 뭔가 두툼하게 만져지는 분들, 네, 이런 분들은 좀 의심해 볼 수 있죠.
어. 어, 그럼 예를 들어 제가 사우나 같은 데 가면 이제 딱 바로 이, 이 뭐랄까요?
네.
이 목, 이 여기 있는 뼈 하나?
뒤쪽. 네, 네.
여기 쪽이 좀 부어 있으신 분들은 거북목일 확률이 높다.
그쵸. 그쵸. 맞아요. 네.
어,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.
네.
체크해 보십시오.